여러분, 지난주에 미국의 선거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 나라 그 리더들을 위해서 그들이 뭐 공화당이건 민주당이건 아니면 뭐 인디펜던트건 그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근데 선거를 쭉 보시면 유난히도 금년에 더 치열했던 것 같습니다. 전에는 전화가 별로 안 왔는데 제가 받은 전화만 누구 뽑으라고 받은 전화만 한 30 몇 통에 가까운 것 같아요. 금년에. 왜 이렇게 정치인들이 당선되려고 노력을 할까? 여러분, 국회에 뽑히면 상원의원이나 하원의원이 얼마 버는지 아십니까? 1년에? 1년에 버는 돈이 17만 4천 불이라고 합니다. 1년 salary가. 우리가 생각할 땐 꽤 많은 것 같죠? 근데 그들은 그 돈 받고 절대 이 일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겐 별것 아닌 액수이기 때문이에요. 그 누구를 붙잡고 물어봐도 그들이 진실을 말한다면 그 salary만 받고 정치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는가? 정치를 통해서 오는 그런 권력, 베네핏, 그런 다른 돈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오바마 전 대통령. 여러분, 대통령은 1년에 얼마 줄 것 같아요? 미국에서. 1년 연봉이 40만 불입니다. 대통령은. 근데 1년 연봉 40만 불인데 그가 워싱턴에 있는 8년간 벌은 돈은 2천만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재산이 4천만 달러로 늘었고요. 출판사와 맺은 계약이 지금 현재 아직 받지 않은 출판사와 맺은 계약이 4,600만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그가 평생 벌 수 있는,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앞으로 벌 수 있는 그 액수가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2억 4천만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외에도 전 대통령으로 받는 그 베네핏들은 어마어마하겠죠. 이러니 사람들이 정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정치인들은 당선되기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이득될 만한 것은 다 합니다. 근데 조금이라도 자신들에게 불이익이 생길 것 같으면 그것은 아무리 옳고 좋고 선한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들을 과감하게 잘라버립니다. 그들의 마음에는 나라를 위하고 서민들을 위하는 그런 일보다 자신들의 이득만을 따지는 그런 마음이 더 큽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도록. 근데 여러분, 사실 이거는 정치인들만의 모습은 아닙니다.
정치인들이 아무리 이기적이라 할지라도 그들만 보면서 그들만 나무랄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들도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들인지 여러분, 우리 자신들도 잘 살펴봐야 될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우리에게 이득만 되려고 하는 것들을, 이득만 되는 것들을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내가 희생한다고 하면서도 사실 따지고 보면 나에게 더 큰 이득이 되니까 하는 경우가 많죠. 남들을 돕는다고 하면서도 그 모습을 통해서, 내가 돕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남이 날 알아주기를 원하는 것. 섬긴다고 하면서도 내가 편할 때만 섬기고 내가 드러나는 것만 하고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것만 하면서 섬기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요? 그리고 바로 이런 모습을 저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책망하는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서기관들을 삼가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왜 서기관들을 삼가해야 합니까? 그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고 시장에서 문안받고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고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헌금을 많이 하기는 하지만 풍족한 중에 헌금을 하고 또 자신들이 그렇게 많이 섬기고 헌금한다라는 것을 모두에게 드러내면서 남들이 알아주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이들이 받는 판결이 더 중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왜 이 사람들은 이들이 받는 판결이 더 중할까? 더 중한 판결을 받을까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까요? 서기관으로서 사람들의 인사를 받고 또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 과연 무슨 문제가 될까요? 풍족한 중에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넉넉하게 헌금하는 것 자체가 무엇이 문제라는 말입니까? 남들이 보고 알아주고 인사하면 그것이 왜 문제가 돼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삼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서기관이 되려면, 그만한 위치에 올라가려면 얼마나 노력해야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대학교에서 공부를 할 때 가장 어려웠던 그런 수업 중 하나가 바로 이 헌법에 관한 거였습니다. Constitutional Law.
그거를 저희는 이제 그 법대가 아니니까 그냥 정치학 전공으로서 그거를 잠깐 살펴보는데요. 그 케이스들을 읽어야 되는데 그 헌법 케이스 책이 두께가 이렇습니다. 성경보다 더 길어요. <laughs> 성경보다도 더 기는데 그 법대에 들어가면 1학년 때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고 거기에 어떤 판결들이 내려졌는지를 다 외워야 한대요. 근데 판결 내려진 것만 외우면 안 되고요. 판결 그 반대 입장까지도 보고 배워야 한답니다. 성경보다 더 작은 글씨로 되어 있는 이 책을 저희 교수님께서는 자기 1학년 때 책 딱 두고 편안한 의자에 앉고 옆에는 커피 이따만한 거 갖다 놓고 읽어도 도무지 끝나지 않는. 여러분, 그렇게 공부를 해서 법대를 졸업하고 또 죽어라 공부를 해서 bar exam을 통과를 하고 변호사가 되는데, 여기에 서기관들이 결국 그런 역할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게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내가 그것을 이루었는데 남들이 그것 때문에 나를 알아주는 게 좀 어떤데, 내가 그렇게 한 만큼, 내가 그렇게 노력해서 이룬 만큼 남들이 나를 인정해 주는 것을 바라는 게 무엇이 잘못됐느냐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문제는 이겁니다. 여기에서 문제는, 서기관들의 문제는 그들의 삶의 주권자가 누구냐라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서기관들의 삶의 주권자는 바로 자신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목적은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을 때에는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를 즐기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면 됩니다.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을 하는 것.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그 사람의 입장에서 봐주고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해주고 그런 거지, 그가 나에게 맞춰주는 것을 바라는 것은 사랑이 아니죠. 여러분, 내 삶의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면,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서기관들의 문제는 자기 자신이 자신의 삶의 주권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보다는 자기들이 원하는 일, 자기들한테 좋은 일, 자기들한테 이득이 되는 일에 하기에 급급했다라는 것이죠. 남들이 나를 알아봐 주기를 원하고, 남들이 나를 인정해 주기를 원하고, 또 나의 부를 늘리는 그러한 일. 그러기 위해서 가난한 자들의 가산을 삼키고 착취하고. 여러분, 우리는 어떤 때로는 이런 생각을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그들이? 도대체 하나님의 그 전에서 일하는 이 서기관들이 어떻게 이러느냐? 여러분, 근데 이들이 불법으로 그랬을 것 같으신가요? 아닙니다. 이들은요, 불법적으로 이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다 합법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법을 읽고 풀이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그 법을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법 안에서 행동을 했지만 이건 지금 불법이냐 합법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그 법을 자신들의 이득만을 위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들이 하나님의 법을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사용하는데 어디서 이렇게 사용했는지 아십니까? 바로 성전에서입니다. 성전에서. 성전에서 이들은 부당한 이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곳에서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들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글들을 읽었는데요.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과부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과부는 사실 이 두 렙돈을 내면은 안 되는 거라고. 왜일까요? 여러분, 두 렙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라고 했습니다. 렙돈이나 고드란트는 우리가 많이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데나리온은 한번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데나리온은 노동자의 일당입니다. 하루 열심히 일해야 벌 수 있는 돈. 두 렙돈, 곧 한 고드란트는요, 그 데나리온의 64분의 1입니다. 64분의 1. 그런데 이 과부는 그게 그가 가진 전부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이 과부가 그 두 렙돈을 내면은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그 과부는 사실 성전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베품을 나눠 받았어야 되는 자라는 것입니다. 성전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보호를 받아야지 돈을 내야 되는 사람이 아니라고. 그런데 성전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성전을 운영하고 있는 이 서기관들은 이러한 과부를 착취했다라는 말입니다. 자신들의 이득을 위해서. 야고보서 1장 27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그런데 서기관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들의 이득만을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더군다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그러니 여러분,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모습 중에 바로 13장이 시작되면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마지막으로 떠나가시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이게 놀랍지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 성전이 이렇게 과부를 착취하는 데 사용되고 있으니, 예수님께서 이 성전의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이 성전이 무너질 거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마지막으로 성전을 떠나시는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바로 다음에 나오는 그런 내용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만 말씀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런 못된 서기관들, 못된 놈들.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그런 생각 들으실 때가 간혹 있지 않으세요? 어려서 복음서를 특히 읽다 보면 저 바리새인들, 저 서기관들, 저 산헤드린 공회 놈들, 울분이 터지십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떠할까요? 우리의 모습이 과연 이 서기관들의 모습과 다른가요? 서기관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이유는 그들의 삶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제가 계속해서 봐왔습니다. 에스라와 느헤미야서를 통해서 이방인 아내들, 안식일, 십일조와 헌금, 이런 모든 거에, 그 모든 문제의 원점은 그것 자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고 내가 내 삶의 왕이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나의 삶의 왕이시냐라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중심에는 내가 주인으로 자리 잡고 있을 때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원하는 것만 하고 섬기는 것도 내가 원할 때, 내가 편할 때, 나에게 이득이 될 때, 헌금도 내 마음대로, 예배도 내가 내킬 때에 내 소견대로 내가 좋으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우리는 너무나도 많지 않은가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스라엘 시대의 가장 어두울 때, 사사기 21장 마지막 절, 사사기의 마지막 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람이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니, 그때 여러분 이스라엘에서는 살인과 간음과 성폭행과 납치와 이런 것들로 나라가 뒤덮여 있었다라는 사실이죠. 근데 여러분, 오늘 저희가 본 그 본문의 과부는 어떠하였습니까? 과부는 두 렙돈을 다 드렸습니다. 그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44절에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 전부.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식을 살 돈조차도 이제는 없습니다. 과부입니다. 자신을 보호해줄 남편도 없고 일을 할 수 있는 형편도 아니고, 그런데 이 과부는 전부를 지금 하나님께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왜 전부를 하나님께 바쳤을까요? 여러분, 이 여인은요, 이 과부는 자신의 삶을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긴 겁니다. 그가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는 방법밖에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셔야만 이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의 그런 환난 중에, 자신의 그 가난 중에, 아무것도 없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하여 이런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그를 전적으로 의지하며 나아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모든 것을 헌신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믿음의 모습이 아닐까요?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드리는 그런 믿음.
나의 삶의 전체를 헌신하는 그런 믿음. 나의 재물, 나의 시간, 나의 가족, 나의 삶, 그 무엇이 될지라 하더라도. 여러분, 만일 여기서 제가 설교를 여기서 끝내고, 자, 여러분 이제 다 가서 다 헌신하십시오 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마음의 감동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한 5분 정도 지나면요, 현실이 마음속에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다 드려? 근데 여러분, 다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과부처럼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을까요? 저는 그 답이 사실 오늘 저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바로 전에 나오는 거기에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가복음 12장 35절로부터 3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여러분, 무슨 말일까요? 그리스도는 메시아라는 그 히브리어의 헬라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나 메시아는 똑같은 거예요. 메시아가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느냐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질문을 던지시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뭐라 그랬냐면 내 주라고 했습니다. 메시아를 향하여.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다윗이 시편을 작사하면서 시편을 쓰면서 내 주, 내 주. 다윗이 그를 내 주라고 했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거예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를 메시아는 단순히 다윗의 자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이면 왕족입니다. 왕족. 참 그 사극이나 이런 걸 볼 때마다 그 왕을 이제 끌어내리고 새로운 왕을 이렇게 올리려고 역모를 꾀하는 사람들이 있죠. 참 놀랍게도 자기 자신이 왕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다 왕족 중에 꼭두가시를 하나 세워서 그를 왕을 시키려고 하지.
다윗의 혈통이니까, 다윗의 자손이니까, 왕족이니까 당연히 왕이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메시아가 그렇게 다윗의 자손으로서, 그냥 자손으로서 왕이 될 사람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입니다. 메시아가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될 수 있느냐? 왜냐하면 다윗이 메시아를 향하여 나의 주라고 했는데, 여러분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아무리 내 자녀가 뛰어나다 하더라도 내 자녀에게 가서 머리 숙이고 나의 주라고 할 사람 없습니다. 그건 이치에 맞는 게 아니에요. 근데 메시아는, 예수님께서 그러니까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메시아는 다윗보다 먼저셨다라는 겁니다. 다윗보다 먼저세요. 다윗보다 더 위대하세요. 다윗보다 더 높은 곳에 계세요. 그런데 어찌하여 메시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할 수 있겠느냐? 여러분, 답은 이겁니다. 다윗보다 먼저이시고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내가 있었노라 말씀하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이 친히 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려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성육신하셨다라는 겁니다. 다윗의 주이시지만 다윗의 자손이 되기를 마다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아무리 반려견을 좋아하고 애완동물을 좋아한다 하더라도요, 애완동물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사람은 없습니다. 동물과 사람 사이에는 넘지 못할 그런 벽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도 우리가 아무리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처럼 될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찮은 우리를 위해서 성육신 되셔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메시아께서는 헌신하셨습니다. 만왕의 왕 다윗보다 먼저이신 분이 하나님 하늘의 그 보화를 버리시고 다윗의 자손이 되셨습니다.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목숨까지도 희생하셨습니다. 자신의 몸에 있는 그 물 한 방울마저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쏟아 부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주님의 사랑을 아시나요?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
그렇다면 내 이득만을 챙기는 서기관들 같은 그런 삶을 저버리고 이 과부처럼 모든 것을 헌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왕이시고 우리의 삶의 중심이심을 삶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를 즐기는 그 기쁨의 삶이 저희 가운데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